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에 믿고 맡길 수 있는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위치가 매우 훌륭한 프리미엄 복층 빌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매물은 경기도 광주 용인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빌라로 쉬스마일이라는 빌라 단지이고요. 단지 특성상 대부분의 세대는 조망권이 막혀 있지만 해당 단지는 가장 계약이 먼저가 되었던 전망이 탁 트인 아주 귀한 복층 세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징으로는 멋진 단지 구성과 최고급 자재로 전문 디자이너가 인테리어를 한 단지이고요. 누가 보아도 프리미엄 빌라라고 알 수 있는 복층 빌라입니다. 그리고 넓은 면적과 함께 복층에는 독립적인 멋진 테라스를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는 복층 테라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입지는 도보 2분 거리에 모든 편의시설과 죽전, 분당으로 나가는 버스 정류장이 마련되어 교통 또한 매우 훌륭하고요. 도보 3분 거리에는 초등학교가 있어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자차 이용 시에는 죽전대로 및 태재로를 이용할 수 있어서 죽전까지는 10분 내외로 진입이 가능하고 대부분의 입주민 분들도 죽전 출퇴근하시거나 분당 쪽으로 출퇴근을 많이들 하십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가는 4억 5천만 원이고요. 실입주 금액은 조건에 따라 1금융권 저금리 전액대출까지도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 같은 경우 바로 매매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니 당일 방문보다는 전날 꼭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매물을 빠르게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전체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전액대출 가능한 프리미엄 복층 빌라 바로 내부 들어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고요. 주차 공간은 차량 한 대 주차 가능합니다. 자, 내부 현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는 4단 신발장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일간수면 스위치하고 두꺼비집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줄눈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정면으로는 지금 이렇게 철제로 마감이 되어 있는 유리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구조와 방 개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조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안방, 중앙에는 거실, 왼쪽에는 세 번째 방이 있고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보셨던 옷장 왼쪽에 방 한 칸이 있어서 총 방 개수는 3개입니다. 그래서 3베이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아주 넓은 강마루 사용해서 세련된 느낌이라는 집을 누구나 봐도 알 수 있는 프리미엄 빌라입니다. 벽면 같은 경우는 지금 럭셔리한 느낌을 나타내기 위해서 아트 월은 어두운 느낌으로 시공이 된 것 같고요. 해당 현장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모든 창호가 다 개방형 창호로 되어 있고요. 아래턱, 위턱 없는 정말 넓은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정남향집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금 현관 보시면 대부분의 현관 앞에 실외기를 놓을 수 있는 창살이 설치가 되어 있지만 해당 현장은 조망권을 중요히 생각해서 이렇게 안전벽을 지금 강화유리로 이렇게 마감을 도와드렸습니다. 조망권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해당 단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조망권이 막혀 있지만 유일하게 뚫려 있는 단지이고요. 그래서 분양할 당시에도 가장 빠르게 분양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육안상으로 지금 오른쪽으로 도보 한 2분 정도만 걸어가시면은 초등학교가 있어서 초등학교 자녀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많은 조명들이 가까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밤에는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옵션 또한 굉장히 많고 지금 설치된 시스템 에어컨도 무상 옵션입니다. 옵션이 굉장히 많으니까 옵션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참고사항 기재해 놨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복층에 올라가는 계단의 위치는 방에서 올라가는 게 아닌 거실에서 올라가서 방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복층은 제가 바로 다 소개해드리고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정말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인테리어와 함께 개방감, 구조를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우선 상하부장 같은 경우는 우선 깔끔한 상하부장 빌트인 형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는 냉장고 한 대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특이점이라고 하면은 11자 아일랜드 식탁에 위쪽을 보시면 철제로 마감이 된 이렇게 수납 공간이 그 당시에도 지금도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제외하고도 앞쪽에 식탁 자리 4인용 식탁 테이블까지 확보가 가능하고요. 대부분의 거실창 같은 경우는 창호가 굉장히 좁지만 해당 현장은 주방창 그리고 방 모든 공간을 창호가 이렇게 넓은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나 햇빛, 조망권은 굉장히 훌륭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용도실 빠르게 보고 나머지 공간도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충분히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과 왼쪽에 수납 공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의 메인 욕실인데요. 우선은 이런 식으로 호텔이 들어온 듯한 이런 메인 욕실이 확보가 되어 있고, 왼쪽으로는 완벽한 샤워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유리 파티션이 아니라 이렇게 발코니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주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마주보고 있는 가장 큰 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집주인분께서는 가장 큰 방 안방이지만 여기를 지금 짐을 놓으시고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이쪽이 원래는 안방입니다. 조망권은 동일하게 거실하고 동일한 조망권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보조욕실입니다. 메인 욕실하고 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하지만 왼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왼쪽으로는 아까 전에 마찬가지로 완벽한 샤워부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지금 3단 옷장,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 두 개의 방도 한번 살펴보시고 복층 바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사실상 크기는 넓습니다. 근데 해당 집주인분께 짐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 두 번째 방으로 침실을 사용하시고 요 방은 지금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 방은 크기를 대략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성인 자녀가 거주하셔도 충분한 크기입니다. 두 번째 방 들어가는 입구에는 이렇게 4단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침실로 사용하고 있는 두 번째 방 한번 살펴보실게요. 지금 여기는 침실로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거실하고 동일한 조망권이고 침대는 사이즈 중에서 가장 큰 침대를 놓으셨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또 왼쪽에는 또 이렇게 채광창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햇살이 굉장히 좋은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럼 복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방 세 곳에서 올라가는 게 아닌 거실에서 올라가다 보니까 모든 공간을 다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좁은 공간에다가 계단 설치하다 보니까 사실상 거실도 넓습니다. 하지만 계단 폭이 좀 좁고요. 좀 가파른 점 조금 양해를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참고 부탁드릴게요. 아래쪽엔 청소도구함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근데 올라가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계단이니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복층 한번 살펴보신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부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복층 구조는 아주 단순합니다. 복층 구조는 지금 바닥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층 공간은 그리 넓지 않은 공간입니다. 하지만 지금 곧 보여드릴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창호는 지금 커튼이 가려져 있는데 굉장히 큰 창호가 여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로 여기 큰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훌륭한 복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보일러 조절도 가능하고요. 자, 그럼 하이라이트 공간이 테라스 공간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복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공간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테라스 같은 경우는 천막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비나 눈 이런 거 다 피하실 수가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집주인분께서 따로 꾸미셨는데 여기는 다 놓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자, 오른쪽으로도 모든 창호의 출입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넓은 테라스를 지금 통과하게 되면은 오른쪽에 정말 더 넓은 테라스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따로 집주인분께서 이렇게 천막 이렇게 설치하셔가지고 나만의 지금 텐트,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마련해 두었습니다. 이 공간도 놓고 가신다고 하시니까 참고하시고요. 바베큐 그릴은 제가 놓고 가실지 말지는 제가 그거는 못 들었습니다. 그거는 제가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댓글 남겨드리면 제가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마도 지금 복층 테라스 공간 중에서 이보다 넓은 복층 테라스 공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시설물인 실외기는 다 복층으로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안전벽 같은 경우는 허접한 그런 자재가 아닌 유리 안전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굉장히 훌륭하고요. 조망권은 거실하고 동일한 조망권 확보가 되어 있고요. 혹시나 제가 좀 빨리 지나와서 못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조금 더 왔던 길 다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복층 공간에서 테라스 나오는 공간도 이렇게 천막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천막이 되어 있어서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나오셔서 즐기실 수 있고 여름에도 시원한 그늘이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경기도 광주의 대표 프리미엄 빌라 쉬스마일 복층 빌라가 나와서 이렇게 소개를 도와드렸고요. 매매가는 지금 4억 5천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실입주 금액은 원래는 한 2억 정도는 필요하지만 저희 부동산 특성상 조건만 맞다면은 전액대출 플러스 알파까지 가능한 현장이니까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